안녕하세요. 전미애가간다. 오늘은 제주도에 와서 혼자 체험도 하고 길을 걷고 있습니다. 가다 보니 이곳은 월드컵로 117에 14. 예, 이곳을 지나고 있고요. 제가 잘 몰라서 그냥 가다가 불러드렸어요. 그리고 저는 이렇게 좀 걷고 있는데 바람이 시원해요. 바닷가 쪽이라 그런지 아까 체험장에서는 덜 시원했거든요. 그런데 이 길을 걷다 보니까 많이 시원합니다. 그런데 대중교통을 이용하거나 차를 이용하는 것이 아니라요. 한참 걷고 있어요. 나쁘지 않습니다. 제가 이정표를 보니까 천지연 폭포도 보이고 외돌개도 보이는데 7km, 5.5, 외돌개는 5.5km를 가면 나오나 봐요. 걷고 걷고 또 걷고 버스 지나가고 645번 한적한 동네입니다. 안녕하세요. 전미애가간다. 시간이 많아요. 혼자 다니니까요. 그래서 발길 닿는 곳, 걷고 싶은 곳을 걸어가고 있어요. 제주. 유명한 곳이 굉장히 많긴 한데 저는 다른 사람들이 잘 안 가는 길을 걸어봅니다. 정말 돌이 많네요. 돌들이 이 안에 다 숨어 있어요.